자퇴하게 해달라. 프랑스에 좀 일찍 갔어요. 사주를 처음 봤는데 수술을 해야 된대요. 여기서 어떻게 더 파이팅을 하지 싶은 내 불행이 티가 날까봐. 일 잘하면 인센티브, 수고했네 이럴 것 같죠. 행복 강박증? 저는 불안해요, 그러면. 안녕, 뮤제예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겟레디를 찍어봤어요. 거의 1년 만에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필터 다 싹 빼고 얘기하는 거라서 처음 보는 텐션일 수 있어요. 저와 같은 상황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나 비슷한 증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동안 겟레디를 못 찍었던 이유, 요즘 근황, 그동안 있었던 사건, 사고, 사주썰 이런 것들을 녹여보면서 겟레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근황 이랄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많이 지친 상태예요. 뭔가 유튜브에서는 파이팅 넘치고 텐션 높고 에너지 넘치는 그런 모습만 보여야 될 것 같아서 그동안 겟레디를 계속 못 찍었는데 평상시에도 조금이라도 뭔가 텐션이 가라앉거나 뭔가 좀 힘든 모습이 보이면 사람들이 힘내, 파이팅해 이런 정말 고마운 말들을 많이 해줬는데 제가 이상하게 이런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점점 계속 힘이 빠지는 거예요. 나 힘 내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힘을 내지? 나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안간힘을 다해서 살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파이팅을 하지 싶은 게 원래도 제가 생각이 좀 많은 타입인데 요즘은 더 생각 지옥에 갇힌 느낌이에요. SNS 들어가면 다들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 모양 이 꼴일까? 나는 왜 그럴까? 내가 남이랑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전혀 행복하지 않았어요. 나는 왜 이럴까? 내가 이상한 건가? 물론 외부적인 상황이 좀 더럽게 꼬이긴 했어요. 제가 영상에서 전혀 티를 안 냈는데 그동안 교통사고 2번 당했고요. 비행기 사고 나서 입원했고요. 후유증 치료 계속 받았고요. 독감으로 폐렴도 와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축농증인가? 이 농이 이마에 찼다 그러는 거예요. 그냥 있어도 머리가 되게 어지럽고 한동안 고생했어요. 올해 초에 배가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검사를 해보시고는 수술을 해야 된대요. 그게 1월이었어요. 얼마 안 됐죠. 인생 난이도 진짜 하드 모드. 이제는 좀 이지 모드로 공략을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렵죠? 왜 이렇게 쉽지 않죠? 그래서 약물 치료로 계속 매주 병원 다니다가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텀을 늘려가면서 보고 있었고요. 이렇게 매달 사건, 사고가 있었어요. 작년부터 계속 이러니까 겟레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불행이 티가 날까 봐. 눈썹이랑 컨실러만 하고 올게요. 쉐딩은 이거 정착한 거. 에뛰드 What's in My Eyes 레이디 얼그레이. 요즘 제 알고리즘은 완전 번아웃, 스트레스, 뇌과학 이런 키워드들로 점철이 됐어요. 핸드폰이 신기하게 듣고 있는지 제 고민거리들을 자꾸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노출을 해주더라고요. 요즘 뷰티 영상을 많이 못 봤어요. 원래 제가 24시간 뷰티 유튜브만 보라 그러면 볼 수 있거든요? 헉? 잠깐만. 양 조절 실패.
제가 조명 켜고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어봐갖고 근데 원래 뷰티 유튜브 그냥 보라 그러면 24시간 볼 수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그냥 시작하기 전에도 하루 기본 3, 4시간은 제 취미생활로 항상 유튜브를 봤어요. 틈만 나면 그냥 화장하는 거 켜놓고 에이 좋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겟레디를 못 찍으니까 늘 기획 영상만 찍었어요. 사실 택배깡이나 1인칭으로 제가 찍는 영상들 있잖아요. 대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저도 재밌게 부담 없이 찍는 영상들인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요즘 쉐딩하는 방식을 좀 바꿨는데 오늘도 완전 즉흥적으로 대본 없이 하고 있어갖고 이상한 말 많이 할 것 같아요. 제 화장품 얘기할 때만 진짜 텐션이 엄청 좋고 그냥 인간 뮤제는 뭐랄까 좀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고 너무 인생을 살 때 힘을 꽉 주고 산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요즘은 진짜 삶의 여유를 가진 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삶의 여유는 딱히 나이에서 나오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선천적으로 굉장히 느긋하고 여유 있는 성격을 기질이라고 해야 되나? 타고나는 기질도 있는 것 같고요. 가족의 분위기에서도 결정이 되는 것 같고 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릴렉스하게 좀 여유를 많이 갖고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부러워요. 요즘은 특히나 더. 요즘 되게 살기가 힘들잖아요. 애교살까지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어요. 오늘 메이크업은 뭔가 하나로 다 통일을 해주고 싶어서 lip and cheek 타입을 써볼 거예요. 에뛰드 신상이고요. 이렇게 과일 바구니채로 왔어요. 요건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에뛰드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이고요. 귀여운 토마토 파우치랑 키링이 같이 들어있어요. 과일에서 영감을 받은 5컬러예요. 1호 빨간 토마토는 방울토마토가 연상되는 레드 컬러고요. 2호 상큼한 파파야는 채도 있는 peach coral 베이지, 3호 미지근한 복숭아는 뉴트럴한 무드로 쓰기 좋은 핑크 로즈 컬러예요. 4호 덜 익은 자두는 로즈와 플럼이 가미된 컬러고요. 5호 통통 라즈베리는 채도 높은 브라이트한 쿨 핑크 컬러예요. 전체적으로 질감이 얇으면서 소프트하게 블러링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중간 캡이 따로 달려있어가지고 이 위에 퍼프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캡은 보관하고 같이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픽해봤는데 어떤 걸로 발라볼까요? 얘는 미지근한 복숭아, 얘는 빨간 토마토예요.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텍스처 자체가 굉장히 얇고 melting되는 질감이라서 오, 퍼프로 발라주니까 훨씬 잘 발려요. 저는 요즘 가로로 치크를 하는 방법에 빠져있기 때문에 가로로 얼굴을 최대한 잘라줘 볼게요. 요렇게 가로로. 턱에도 좀 색깔 주고 그리고 요새 제가 하는 방법인데 여기 이렇게 쉐딩 대신에 컬러를 입혀주면 좀 뭔가 자연스럽게 무드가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좀 과해 보여도 나중에 아이 메이크업이랑 같이 하면 진짜 얼굴 짧아 보여요. 어느 날 제가 현타가 진짜 제대로 온 거예요. 어느 순간 남이랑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유튜브를 들어가도 인스타를 들어가도 자꾸 나 못난 것만 생각나는 거야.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힙하지 않지? 나는 왜 인스타스럽지 않지? 애초에 나는 그런 적이 없음에도 자꾸 보이지 않는 기준점에 나를 맞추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옷 스타일도 원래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옷 스타일도 막 바꾸게 되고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를 바꿔버리는데 그런 것들은 제 취향과는 정반대였거든요. 그러니까 애가 좀 이상해지죠. <laughs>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뭔가 좀 그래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맞춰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 저를 엄청 갉아먹게 되더라고요. 저는 뭔가 이게 진짜 예쁠 것 같아. 이런 컬러는 진짜 단독으로 발라도 되게 예쁜 컬러인데, 그쵸? 생기 줄 때 딱 이 컬러로 다 포인트 좀 예쁘거든요. 그냥 저렇게 해야만 예쁜 것 같고 저것만이 답인 것 같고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았어요. 뭔가 메이크업도 원래 좋아하게 된 게 여러 가지 미의 다양성이 존재하고 나의 본연의 아름다움을 더 내가 잘 알 수 있게 연구하고 나한테 맞는 걸 찾아가고 그런 과정이 재밌어서 빠져들게 됐던 건데 어느 순간 이것만이 정답인 것 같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시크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힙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인스타스럽지 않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밖에 가봐도 카페에 가봐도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사람들은 대부분 비슷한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니까요. 그런 스타일을 어느 순간부터 눈으로 쫓게 되면서 저한테 계속 대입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불행이 시작되는 <laughs> 지름길이었던 거죠. 왜냐면 사람마다 어울리는 건 다 따로 있잖아요. 저도 제 자신이 뭐가 어울리는지 이미 알고 있어요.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요. 미지근한 복숭아도 예쁜데 오늘은 이렇게 컬러감을 확확 올려줄래요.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풀려요. 되게 예쁘다. 왜 광이 나는 것 같지? 되게 예쁘네. 이렇게 한두 번만 찍으면 이렇게 발그레하게 오늘 그냥 다 연결해줄 거예요, 무드를. 아이 메이크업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컬러도 되게 잘 보이고 괜찮지 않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도 돼요. 어느 정도 따라가도 돼요. 유행도 그렇고 다 따라가도 돼. 근데 그게 적정선이 있지 이게 나를 갉아먹을 정도가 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그런 적정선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유난히 좀 바운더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강해요. 제가 좋아하는 그 확고한 취향이 너무나도 뚜렷해서 내가 한번 뭐가 마음에 들으면 다른 것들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물론 이것저것 다 경험해보는 거 좋은데 좋아하는 거에 대한 애착이 강한 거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강박이 있어요.
행복을 갈구하는 강박, 행복 강박증? 필사적으로 행복하길 바랬는데 사실 돌이켜보면 가끔 행복하고 늘 불행했던 것 같아요. 가끔 어느 날 미친 듯이 다 잘 풀려. 다 술술술 잘 풀리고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요. 그러면 좋을 것 같죠? 아니요. 저는 불안해요. 그러면. 오늘 왜 이렇게 운수가 좋아? 내일 뭔 일 있나? 오늘 이렇게 좋았던 게 아까울 만큼 언제 이 행복이 사라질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오늘 이렇게 행복했는데 내일, 내일 모레 얼마나 운이 안 좋으려고 이러지? 왜냐면 늘 안 좋은 일이 많았으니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에 제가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약간 불행에 익숙해져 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게 제가 사주를 봤어요. 사주를 처음 봤는데 딱 그러시는 거예요. 사람마다 인생의 그 굴곡이 있대요. 그 롤러코스터처럼 힘든 구간들이 있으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사람의 인생이래요. 근데 저는 딱 사주를 보시더니 0세부터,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20세까지가 인생 개하드 구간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저는 태어나자마자 인생 그래프가 지하에 있는 거예요. 인생이 가장 힘들고 슬프고 외롭고 처절하고 그런 시기가 몰빵되어 있대요. 0세부터 20세까지. 그럼 이게 뭔데? <laughs> 무려 20년이 얼마나 난이도가 높았겠냐고. 유년기, 청소년기 통편집. 네, 아이라인 안 하니까 좀 밋밋해가지고 잠깐 이거 친구한테 영업당해서 잘 쓰고 있는 이거 생얼 라이너 좀 써줄게요. 사실 유튜브 시작했을 때가 가장 제 인생에 암울하고 힘들었고 약간 좀 방황을 많이 하던 시기였거든요. 아, 잠깐, 잠깐, 잠깐. 말을 하면 아이라인이 번질 수 있으니까. 오! 잘 그렸다. 이 정도로 빼줘야겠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친구 볼 때마다 눈이 예뻐가지고 맨날 물어봤던 건데. 내 아이라인은 약간 랜덤이야. 잘 되는 날 따로 있고 안 되는 날 따로 있어. 자신 없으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그리고 나머지는 섀도우로 풀어줄게요. 다이소 거. 저 요즘 이거 쓰거든요. 제가 쇼츠에도 올려놨는데 플레이 101 바이 에뛰드 듀얼 아이 피스예요. 이거 제가 지금 디팟 해놨는데 무지성으로 쓰고 있어요. 원래 위치가 매트 하나에 펄 하나인데 제가 이렇게 서로 스위치 해놨어요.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근데 훨씬 쓰기 좋아요. 이거 하이라이터로 쓰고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빛 반사 미쳤어요. 유튜브 시작했을 때가 제 인생에서 뭔가 가치를 찾고 싶고 나는 누구지? 왜 이러고 살고 있지? 약간 현타를 엄청 느꼈을 때 시작한 거라서 나를 잃어버리기 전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두고 싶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제 직업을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제 직업 정말 사랑했어요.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제 온 힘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걸고 제 건강까지 다 갈아가면서 일을 했거든요. 매일매일 출퇴근 4시간, 4시간 반 상관없었어요. 진짜 근데 그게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힘들거든요. 버스 한번 지나가면 40분 동안 기다려야 되고 또 빨간 버스는 입석 금지잖아요. 다른 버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입석 금지 되면은 진짜 입석 금지 되니까 더 차 타기가 힘들어지고 한남대교 그쪽에서는 빨간 버스가 마지막으로 서는 곳인데 거기서는 이제 거의 버스를 못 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일부러 버스 타려고 종점까지 빙 돌아서 20분 걸어간 적도 많고 약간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라 그것도 그냥 다 감수할 만큼 일을 하는 게 정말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주말에도 미친 사람처럼 일하고. 근데 그거 아니에요. 일 잘하면 인센티브, 수고했네 이럴 것 같죠? 아니에요. 일을 몰아줘요. 이것도 저것도 다 이렇게 몰아서 줘요. 그냥 어딜 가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그냥 알바를 해도 일을 다 몰아줘요. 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한 사람한테 정말 롤이 명확하지 않은 거죠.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만드니까. 건강 개박살났죠 이미. 그러다 보니까 취미가 절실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취미가 코덕이거든요. 정말 참지 못했을 때는 그거였어요. 일이 너무 바빠서 내 취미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 내 코덕 활동을 전혀 하지 못하는 것, 화장품 신상 업데이트를 보지 못하는 것, 올리브영 못 들어가는 것, 신상 나왔는데 내가 모르고 지나쳤다는 것. 그런 게 이 코덕 입장에서는 자존심도 상하고 그냥 슬픈 거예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주말에도 하지 못하고 뭐 당연히 뭐 친구 애인 못 만나죠. 일만 하는데. 그래서 진짜 그때는 사람도 못 만나고 그냥 애인이 저 좀 늦게 끝났거든요. 야근하고 그러면 되게 늦게 끝나니까 그냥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같이 집 가면서 말동무하고 그게 데이트였어요. 그때 생각하면 진짜 너무 <laughs> 미안해요. 제가 너무 배려를 못한 것 같아갖고. 제 자아 같은 거죠, 코덕은. <laughs> 저는 화장품 이야기할 때가 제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코스메틱 덕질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보세요. 지금 화장품 얘기하다가 내내 죽은 눈 하다가 화장품 얘기할 때 이렇게 말도 많아지고 눈을 뜨잖아요. 이럴 때만 눈이 살아난다니까. 이게 현생이 왜 이렇게 빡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 초기 영상 보면은 정말 한 맺힌 사람처럼 하고 싶은 대로 찍고 싶은 대로 찍었어요. 이것저것 하고 싶은 이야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내가 되게 잘 쓰고 좋은 것들 내 주변에는 코덕도 없으니까 나와 비슷하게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한테 내 정보가 갔으면 좋겠다. 그 사람들이랑 같이 공유하면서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게 된 거죠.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늘 주말에 찍고 주말에 업로드를 했어요. 대부분의 영상을 아침에 찍고 하루 종일 편집해서 저녁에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당일 촬영, 편집, 업로드를 하루에 했어요. 몸이 갈리지만 좋아하니까 하게 돼요. 그게 진성 코덕인 거죠. 마스카라 좀 하면서 얘기할게요. 제가 정착템은 잘 안 바꿔요.
이것도 세 통째예요. 저와 같이 화장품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이 만나고 댓글도 달고 취미를 공유한다는 생각에 정말 너무 행복했거든요. 제 삶의 엔돌핀? 제 유일한 낙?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 정말 너무 애정을 많이 쏟고 있어요. 뷰티 행사 가면 간혹 인사하시면서 뷰티 그 장업계라고 하더라고요. 화장품 업계에 원래 있던 분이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유튜브 초반에 말했던 것처럼 원래부터 저는 뷰티 업계 사람이 아니에요. 관련 직종도 아니에요. 친구들도 코덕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원래 저는 SNS를 거의 안 하다시피 한 사람이라서 오히려 굉장히 거리가 먼 사람이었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저한테는 기적 같아요. 아마 가족들도 저 유튜브 한다는 거 알면 뒤집어질걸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저는 말한 반대로 돼요. 저 같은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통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돼요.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되는 거 아세요? 난 절대 프랑스 안 갈 거야. 불어 너무 어려워. 대학 나오고 일도 하고 왔어요. 청춘의 모든 세월을 거의 다 바치고 와서 저의 제2의 고향 같은 느낌? 그냥 거기서 저 자신을 좀 많이 찾았어요. 눈 밑에 애교살이랑 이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포인트를 좀 줄게요. 내가 평생 배우지 않을 언어가 있다면 그건 불어야. 차라리 스페인어를 배우겠어. 너무 어려워. 못해 못해. 살았으니까 나쁘지 않아도. 그리고 스페인어는 좀 찍먹했어요. 유튜브 절대 못해. 나 인스타도 못하는데 무슨. 네, 유튜브 지금 하고 있죠. 난 잘생긴 사람 싫어. 부담스러워. 존잘과 연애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내 인생에 이렇게 막 이런 거 없어 식으로 강하게 부정했던 것들인데 참 신기해요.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만큼 열렬하게 마음을 써서 그런지 <laughs> 단호하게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말했던 게 이 펄인데 이게 진짜 기깔나거든요? 나 이거 사람들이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 이거 한 번만 쓱 해도 지금 빛반사가 장난 아닌데 이거 좀 알았으면 좋겠어. 좀 안타까워. 저처럼 이렇게 <laughs> 딥팟해갖고 이렇게 갖고 다니면 개꿀이거든요. 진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빛반사 미치지 않았어요? 제가 영상일을 접하게 될 줄은 진짜 절대 몰랐어요. 내 인생에 진짜 없을 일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내 화장품을 사랑하다 못해 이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찐사죠. 진짜 사랑의 힘이에요. 보세요. 이거 눈 앞머리에 보석 박혔죠? 예쁘다니까? 이게 물어봐요. 물어볼만 하지 않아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요즘 좀 하는 스타일인데 앞트임이랑 이렇게 살짝 이어주면은 좀 그 외국 사람들 눈 앞머리에 보면 요렇게 요렇게가 트여 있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여기만 보석처럼 이렇게 딱 찍잖아요. 근데 다 하지 말고 여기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어주면은 뭔가 눈 앞머리가 되게 확 트여 보여요. 좀 시선이 딱 모이죠. 그래서 요즘 이거 필수로 해주고 있는 작업이고 이렇게. 되게 브라이트해지지 않았어요, 인상이. 그리고 이쪽에 쓱, 쓱. 아, 미쳤다. 그쵸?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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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도 안 과해요. 저처럼 약간 이렇게 하이라이터 찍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다 바로바로 빛내준다니까? 개인적으로 이거 에뛰드 하이라이터로 나온 친구보다 이 섀도우를 같이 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죄송한데 이거 진짜 할 말은 해야겠어요. 제가 아까 여기다 발색하고 지웠는데 이런 느낌이잖아요. 엄청 호일광 느낌이잖아요. 제가 뭐랑 비교해봤냐면 레어뷰티. 물론 에뛰드가 섀도우용으로 나온 거라서 질감이 좀 두꺼워요. 보통 하이라이터 얇잖아요. 근데 뭔가 나는 이 에뛰드에서 <laughs> 이런 광을 느꼈다는 거지. 어때요? 이거 저렴이로 되게 괜찮지 않아요? 물론 말도 안 되는 거 아는데 이 반짝거림이 얼굴에 얹었을 때 저는 되게 이 화이티시함이 비슷하다고 느꼈거든요? 이거 멀리서 보면 뭐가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에뛰드고 이게 레어뷰티인데? 저는 그냥 혼자서 이렇게 화장품 발색하고 발굴하는 게 취미여갖고 아니면 아닌 건데 그냥 친구랑 영상통화하면서도 혼자 이렇게 한 거 보여주고 호들갑 떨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좀 전체적으로 사람이 기가 죽어가지고. <laughs> 제가 그래서 프랑스에 좀 일찍 갔어요. 혼자. 비자가 발급된 나이가 제가 알기로 만 18세거든요. 제가 2월생이에요. 그래서 비자 발급되자마자 생일 지나자마자 바로 3월 1일이었나? 저는 프랑스에 이미 있었어요. 인생 제2막을 거기서 시작을 한 거죠. 꿈이 있어서 간 거였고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굳건하게 지켜온 저의 꿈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 일단 발라볼게요. 제가 유네스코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들어가서 문화재 복원 사업을 하는 거? 문화, 유적, 문명 이런 쪽에 제가 미쳐 있었거든요. 인류의 역사를 <laughs> 지키면서 의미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나 봐요. 중2병이 그쪽으로 온 거죠. 근데 행동력이 좋았어요, 제가. 이거 되게 생각보다 섀도우가 쫙 올라오지 않아서 이거 그냥 깔끔하게 한 콧 깔아주고 토마토를 살짝 얹어줘도 예쁠 것 같은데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제가 매년 부모님한테 자퇴하게 해달라, 제발 스페인으로 보내달라 3년 내내 설득하다가 고등학교까지만 가, 그럼 보내줄게. 근데 고등학교 가니까 대학교까지만 가, 그럼 보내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나를 별로 보내줄 생각이 없구나. 그때부터 고2 때부터 미친 듯이 제가 종로의 유학원을 혼자 다니기 시작했어요. 야자 안 하고 그냥 학교 끝나고 교복 입은 채로 버스 타고 가서 종로에 있는 유학원 다 뒤졌을 거예요. 강남에도 가보고 가서 상담 받으면서 내가 원하는 나라들 중에서 경제상 괜찮고 학비, 생활비가 어느 정도 됐는지, 총 자금은 얼마나 들지 등등 그렇게 혼자 6개월을 알아보고 다니다가 자료를 만들어서 부모님한테 드렸어요. 보내달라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제가 짐작한 대로 정말 아예 보내주실 생각조차 없었던 거죠. 그냥 그렇게 미루면 애가 까먹고 그냥 고등학교에 가길, 대학교에 가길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여기 조금만 더 쫑쫑 약간 좀 물먹한 느낌으로 해주고 싶어서 눈동자까지만 살짝 이렇게 살짝 티 안 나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어떻게 우여곡절 프랑스에 가게 됐는지는 제가 다음 겟레디를 하게 된다면 거기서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